오늘의 동물열전, 지구상에서 현존하는 초대형 동물들을 알아봅시다. 포유류, 흰수염고래 혹은 대왕고래로 불리는 가장 큰 포유류이자 지구에서 가장 큰 동물이다. 몸길이는 이십사에서 삼십일 미터, 몸무게는 무려 백팔십 톤에 달한다. 새끼의 몸길이도 약 칠 미터 내외라고 하는데 지구에서 발견된 개체 중 가장 큰 고래는 삼십삼 점 오팔 미터였다는 기록도 있다. 이십 세기 초만 해도 그 수가 많았으나 마구잡이식 고래잡이로 현재는 멸종위기에 있다. 현재 남은 개체는 약 일만 마리로 추산된다. 참고로 육지에 사는 포유류 중 가장 큰 동물은 몸길이 육에서 칠 점 오 미터, 몸무게 육 톤에 이르는 아프리카 코끼리다. 어류, 고래상어, 길이 십오 미터, 무게 사십 톤 수준인 고래상어는 어류 중 가장 덩치가 크다. 하지만 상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온순해서 사람이 가까이 접근해 헤엄쳐도 경계하지 않고 이빨 크기도 삼 밀리미터 안팎이라고 한다. 주로 열대와 온대, 지역바다에 걸쳐 광범위하게 분포하고 있는데 이따금 우리나라 연안까지 찾아오기도 한다. 이천육 년엔 해운대 바닷가에서 탈진한 고래상어가 발견돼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. 파충류, 바다악어. 파충류 중 가장 큰 개체는 바다악어다. 다 큰 수컷은 몸길이 육에서 칠 미터, 몸무게는 일 톤에 이르며 바다악어는 호주 북부 열대 지역에 많이 살고 있다. 또한 습지와 늪뿐만 아니라 바다와 강에서도 서식한다. 때로는 사람을 위협하기도 하는데 지난해에는 호주 카카두 공원 부근에서 바다악어에게 잡아먹힌 육십 대 남성의 시체가 발견돼 충격을 주기도 했다. 조류, 타조. 조류 중 가장 덩치가 큰 동물은 타조다. 머리 높이는 약 이 점 사 미터, 몸무게는 평균 백오십오 킬로그램 수준이다. 비록 날개가 퇴화해 날지는 못하지만 달리는 속도는 무려 시속 구십 킬로미터에 이른다. 그렇다면 지금은 멸종했지만 지구 역사상 가장 큰 조류는 무엇이었을까? 이천오백만 년 전에 존재했던 펠라고니스 샌더시로 추정된다고 하는데 펠라고니스 샌더시는 날개 길이가 최대 칠 점 삼 미터로 갈매기와 흡사한 모습이었다고 한다. 무척추동물, 대왕오징어. 무척추동물 중 가장 큰 개체는 대왕오징어다. 마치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, 망자의 함의 바다괴물 크라켄과 유사한데 최대 길이 이십 미터, 몸무게는 무려 오백에서 천 킬로그램에 달한다. 눈 크기도 사람 머리만큼 커서 지구상에 있는 동물 중 가장 큰 눈을 가진 동물이라고 한다. 주로 이백에서 사백 미터 수심에서 서식하며 북대서양과 북태평양 등지에서 많이 발견된다. 참고로 무척추동물 중 갑각류로 범위를 좁힌다면 키다리게, 다리 길이 사 미터, 무게 이십 킬로그램으로 가장 큰 갑각류로 꼽힌다. 곤충, 타이탄 하늘소. 가장 거대한 곤충은 타이탄 하늘소다. 주로 남미의 열대우림에서 서식하는 타이탄 하늘소는 세상에서 가장 큰 딱정벌레로 꼽힌다. 몸길이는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혹은 오에서 육 센티미터에 달하는데 그 밖에 가장 무거운 곤충에는 자이언트 웨타 팔십 그램, 몸길이만 봤을 때 가장 긴 곤충에는 골리앗 대왕 대벌레 삼십 센티미터, 가장 날개가 큰 곤충에는 알렉산드라 비단제비나비 날개 길이 이십오 센티미터 등이 있다. 인간은 포유류에 속하지만 크기로만 따진다면 하위층에 속하는 아주 작은 생명체일 뿐이며 만일 공룡이 멸종하지 않고 살아있었다면 인간들은 과연 지금처럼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생각해본다.